안녕하세요. 8시 31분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게 있어요. 공지를 할 게 있거든요. 지금 바로 말해드릴게요. 제가 로블이랑 인형계로 그냥 완전히 갈아타버리려고요. 가끔 영상 조금씩, 다른 영상 조금 조금씩 나올 것 같은데, 대충 거의 다 로블이 아니면 인형계일 거거든요. 그리고 제가 밀가루를 샀어요. 밀가루 샀나? 네, 안 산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안 산 걸로 알고 있어요. 오늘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. 네, 사도 뭔가 새 거니까 뭔가 찝찝하지 않을까요? 뭔가 저는 그렇게 근데 제가 지금 썰을 풀자면요, 그냥 제 이야기는 아닌데요. 친구가 제 A 친구라고 부를게요. A 친구랑 저랑 같이 놀고 있었어요. 다른 친구도 원래 같이 노는 거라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, B 친구를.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 친구가 좀 늦게 왔었나봐요. 그래서 좀 느려가지고 제가 그냥 그런 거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다른 친구를, B 친구를 착각한 거예요, 제 친구가. 그래가지고 어깨를 막 이렇게 흔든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, 아유, 이렇게 어깨가 있어요. 근데 어깨 이렇게 머리가 있고 어깨가 있어요. 이 뒤통수거든요. 이 뒤통수에서 이렇게 있어요. 네, 그림 못 그려요. 네, 일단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있는 친구가 이거를 야, 야, 뭐해 하면서 이렇게 흔든 거예요. 네, 그래가지고 아니, 뭐야 이거 흔든 거예요. <laughs> 근데 제 친구가, 제가 친구가 아니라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<clears throat> 제 영상에 나왔던 친구들이랑 다 같이 롤러장 갔다 왔거든요. 많이 갔다 왔잖아요. 근데 저랑 많이 찍은 그 포켓몬 있죠? 포켓몬 아빠브밤밤 에스바바리바리밤밤 이거 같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그 영상 있잖아요. 그 영상에 나오는 친구들이랑 그 다음에 이니체가 있지니가 이거에 나오는 그 새 친구 말고 그 옆에 치마 입은 친구였나? 그 친구랑 같이 갔거든요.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. 아니 가는데 애기가 저보다 너무 잘 달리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기술을 쓰니까 뭔가 다칠 것 같은 거예요, 제 자신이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손도 이렇게 펼치고 하지 말라면서 하는데 그래도 좀 뭔가 불안해가지고 그냥 냅뒀습니다. 네, 알겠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제가 뒤로 가는 거 연습하고 있거든요. 근데 뒤로 가는 게 잘 안 됩니다. 그럼 공지 끝! 바이!